가장 큰 건 그들을 안쓰러운 눈으로 바라보지 말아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. 조금 더 이 친구들이 마음 편히 누워서 발 뻗을 수 있게, 그리고 조금 더 취업에 한 발 더 당당히 다가갈 수 있게 제도를 좀 마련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. 네, 안녕하세요. 가수 VOS의 김경록입니다. 오늘은 제가 특별한 분들을 위해 들려드리고 싶은 노래가 있습니다.
어디서부터 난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난 시작해보려 해. 이 노래는 너에게 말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들려주려 해. 너무 무책임한 또 그렇고 그런 흔한 노래 가사일지 모르지만 네가 또 힘이 들 땐 내 작은 목소리가 내게 힘이 되었으면 싶어. 첫 번째 이야기는 오늘 너무 수고했어. 혹시 상처될까봐 널 감췄겠지만 늘 그래왔듯이 넌 잘할 거야. 두 번째 이야기는 잘자 좋은 꿈 꾸고 고단한 하루 끝에 많이 지쳤을 텐데 편한 꿈속에서 쉬었으면 좋겠어. 힘내.
고아원이라는 걸 알고는 있지만 이게 어느 정도 나이가 커서 거기에서 스스로 저는 독립을 하는 줄 알았지 보호종료 아동이라는 단어가 있다는 건 이번에 알게 됐습니다. 그 전에는 실은 잘 알지 못하고 있었어요. 가장 결핍된 부분을 좀 채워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나도 그냥 온전하게 살아가고 있는 사회 구성원의 하나일 뿐인데 왜 나를 자꾸 보호종료 아동으로 바라보냐, 왜 고아로 바라보냐라는 그 시선에서 되게 도망치고 싶을 것 같아요. 힘들었지? 고생했다. 너 잘하고 있어. 우리 같이 힘내자라고 함께 발맞춰줄 사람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.
불안한 내일보다 오늘을 견뎌낸 너에게 이 말을 하고 싶어. 세 번째 이야기는 앞으로 넌 더 잘해낼 거야. 알지도 못하면서 내게 한 그 말에 너무 쉽게 상처받지 않길. 네 번째 이야기는 분명 넌 잘하고 있어. 후회가 너의 꿈을 대신하지 않길. 아직 꿈을 꿀 시간은 남았으니 너무 힘들다는 미련한 생각에 네 곁을 지키는 소중함을 놓치지는 마.
제가 몇 해 전에 불면증이랑 우울증을 좀 심하게 앓았었는데요. 그때 제가 위안받았고 제가 기댔던 곳이 선후배 가수분들의 노래였거든요. 그래서 언젠가는 나도 누군가에게 위안이 되고 힘을 줄 수 있는 노래를 내가 직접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만들게 된 노래입니다. 가장 큰 건 그들을 안쓰러운 눈으로 바라보지 말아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. 그냥 사회의 구성원으로 받아줬으면 좋겠다. 이 친구들은 어려서부터 마음의 결핍이 있잖아요. 그런 부분을 우리가 계속해서 상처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. 제가 이 노래는 5가지 주제를 적어놨거든요. 오늘 너무 수고했어. 그리고 잘자 좋은 꿈 꾸고 분명 넌 잘하고 있어.
앞으로 넌 더 잘해낼 거야. 그리고 마지막이 내일은 더 우리 행복하자. 다른 건 몰라도 이 마지막 다섯 번째만이라도 이 친구들이 생각해 주었으면 좋겠어요. 내일은 더 우리 행복하자.
마지막 이야기는 내일은 더 우리 행복하자. 부족한 게 많아도 더 잘해낼 수 있으니 행복해야 할 자격은 충분하니까. 너무 무책임한 한마디지만 내게 말할게. 네가 들었으면 좋겠어. 힘내.